수달 촬영을 위해 섬진강으로 가는 도중 도로에 검은 물체가 보였습니다. 안타깝게 대형 조류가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날개와 깃털을 보니 천연기념물 수리부엉이입니다. 일단 도로 밖으로 옮겨야겠습니다. 수리부엉이 수명은 보통 20년이 넘습니다. 사고를 당한 수리부엉이는 한쪽 날개의 크기로만 봐도 10년이 넘은 성체로 보입니다. 도로 안쪽에 검은 깃털을 가진 새는 까마귀입니다. 까마귀를 잡으려다 사고를 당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밤새 끔찍한 일이 이곳에서 일어났습니다. 발톱만 봐도 밤의 제왕 맹금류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수리부엉이는 부엉이류 가운데서 가장 큰 종입니다. 과거에는 우리나라 전역에 흔했으나 서식지 감소와 로드킬 등으로 생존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수리부엉이의 특징은 깃털이 진한 갈색에 검정색 세로 줄무늬가 있습니다. 깃털을 보니 살아있을 때의 크기가 짐작되네요. 어젯밤만 해도 이 날개로 어둠을 지배했을 텐데요. 너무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머리에 난 귀 모양의 깃털이 수리부엉이의 특징이지만 사고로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수리부엉이는 어두워지면 활동을 시작하여 새벽 해뜰 무렵까지 활동합니다. 낮게 파도 모양으로 날며 꿩, 산토끼, 쥐를 잡으면 새끼에게 먹이고 자신은 개구리, 뱀, 도마뱀, 곤충을 잡아먹는 야행성 조류입니다.